아, 어려운데? 자. 오, 예! 오, 예! <laughs> 너무 좋고요. 어, 미워해도 어쩔 수 없어. 승부의 세계는 어쩔 수 없어. 자, 자, 그 다음은 아, 어디를 쏴볼까? 오! 야, 이번에 이겼다. 이번에 이겼거든? <laughs> 아싸, 이겼고요. 자, 오, 나 자리 괜찮은데? 자리가 <laughs> 인질이고요, 지금 자. 인질이셔. 자, 가보자고. 떨어뜨렸고요. 어? 오, 잘 맞춘다. 자, 지금 밸리 초, 초보들. <laughs> 좀 웃긴데? 아이고, 수고요. 자, 샤샤. 오, 자. 하, 그 다음 목표는, 음, 음, 죽일 수 있을까요?
아우! <laughs> 안 되네. 바람이 좀 약하게 써야 되네. 아이고, 수고요. 자, 삼 대 이예요. 자, 삼 대 이. 감샷으로 하는 밸리전입니다, 지금. 저는 그런 거 모릅니다. 오! 나의 무덤을 파고 있어요? 하지만 도망가야지. 음. 아유, 바람이. <laughs> 바람 탓하기. 내가 못 사놓고 바람 탓 해버리기. 오, 좋아요. 좋아요, 좋아요. 아! 뭐야, 잘 쏘잖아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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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어? 아싸! <laughs> 잘 가시게. <laughs> 와, 잘 맞춘다. 샷. 근데 나 각 나오나? 음, 이렇게 해야 되나? 어, 바람, 응? <laughs> 음, 이렇다면 여기로 가야 되나? 오, 그렇지. 여기로 가면 되네. 어, 각도기를 제어해. <laughs> 낫네. 인간 각도기 실패. 조금 더 올려볼까요? 자, 왠지 이단 맞출 수 있을 것 같은데? 이길 것 같은데요? 이길 것 같은데? 느낌이? 오우! 오우! 다 됐어. 다 됐어. 까비, 까비. 자, 가볼까? 아싸! <laughs> 이겼다. 나이스.